안녕하십니까, 1톤클럽입니다. 이번에 판매하게 된 차량은 로젠택배 도색이 되어 있는 디젤 탑차 차량입니다. 이게 원래 가져와서 저희가 탑을 내리고 카고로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했는데 그냥 로젠택배 이 디젤 상태로 그냥 판매가 되었어요. 이게 지금 디젤은 택배가 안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그냥 개인 사용으로 구매하신다고 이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. 차량은 뒤에까지 진짜 로젠택배 도색이 되어 있고, 내부를 보시면 통풍 시트, 열선, 핸들 열선까지 등급에 딱 맞게 옵션이 아주 잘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. 내비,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아주 잘 나오고요. 저희가 서비스로 엔진오일 교체하고 미션오일 교체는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소수 차량의 타이어는 거의 앞뒤 신품 타이어로 보시면 되고요. 저희 1톤클럽 신차 중고 리스 택배 화물 저희 메인이죠. 요 스티커가 2회차로 붙었습니다.
유튜브 공부해줘.
네가 말해도 안 들려. 유튜브 1톤클럽 저희 오시면은 이렇게 리뷰랑 차량 설명 보실 수가 있고요. 탑 내부는 180cm 하이탑 차량입니다. 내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어차피 연식이 22년식인지라 차량에 문제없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화물차 저희 다 1톤클럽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물건 없는 차량 1톤 한 대도 없습니다. 저희 1톤클럽에 연락 주시면 가장 빠른 수배를 도와드리겠습니다.